전북 남원 가봅시다. 일단 맛있는 한정식 점심 먹읍시다. 춘향의 도시로 유명한 남원. 감성여행으로 떠나는 광한루원. 광한루는 춘향과 이명령이 처음 만난 곳이죠. 정말 로맨틱한 곳이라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산책하기도 좋고 예쁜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토스팟들도 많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입장권 삼천 원.
입장 요금표입니다. 입장료는 어른 삼천 원, 청소년 이천 원, 어린이 천오백 원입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 운영하는데 운영시간 중 여섯 시 이후부터는 무료입니다. 서문 입구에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구경합시다. 춘향이가 살았던 월미의 집 가고 있습니다.
월미집 도착합니다. 춘향이와 이도령의 인형의 재현을 하고 있습니다. 춘향과 이동영이 백년 가약을 맺는 장소입니다.
<laughs> 방자가 술꾸질을 하고 있는 향단에게 장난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에, 재미네요. 옛날에 한국복, 춘향관,
월미집 나가서 체험관으로 가봅시다.
전통놀이. 한번 그니다 볼까?
월미집을 지나쳐서 가다 보면 그네 타기 체험 정도 있어요. 여기가 인기가 많아요.
Hi.
광한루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랜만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오늘 날씨 너무 좋고 사진 찍기도 좋아요. 대금 부는 춘향.
안녕하세요. 대금 잘 벌고 있습니까? 아, 잘하네요, 선배님. 봐봐, 뭐야? 고.
완월정은 이달나라 풍경을 감상하기 위해 지은 누각입니다.
와, 너무 좋아.
완월정 앞에는 예전에 못 보던 거대한 다리 있네요. 중간에 다리가 하나 있습니다. 견우와 직녀의 전설에도 등장하는 오작교 다리다. 중간에 춘향이와 이동형의 사랑 이야기도 있고 오작교라는 이름이 붙어서 그런지 이 다리를 연인이나 부부가 함께 건너면 사이가 좋아진다는 말도 있다. 오작교를 건너면서 광한루와 주변 연못을 카메라에 담는다. 광한루원의 하이라이트가 건물로 보물 이백팔십일 호에 이름을 올리고 있다. 다시 설명하자면 조선 전기 황해가 남원으로 유배 왔을 때 지었던 곳이다. 광한루 근처에 연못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남원에서 가장 가볼 만한 곳으로 꼽히는 이유를 알 것 같다.
주세요. 많이 주세요. 어, 뭐야? 왜 그런 거야?
It's easy to set.